차영아 목사의 성경 통독 사사기 15장 얼마 후밀 거둘 때 삼손이 염소새끼를 가지고 그의 아내에게로 찾아가서 이르되, 내가 방에 들어가 내 아내를 보고자 하노라 하니 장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들 해야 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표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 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배지 않은 곡식과 포도원과 감남나무들을 사른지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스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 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갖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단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 유다에 진을 치고, 레희에 가득한지라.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유다 사람 삼천명이 에단 바위 틈에 내려가서 삼손에게 이르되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에게 내게 행한 대로 나도 그들에게 행하였노라니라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세 사람의 손에 넘겨 주려고 내려왔노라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세 밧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삼손이 레이의 이름에 불레셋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나가며 소리 지를 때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덤이, 더미, 두 덤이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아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나만 레히라 이름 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니, 하나님이 레이에서 한 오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샘 이름을 에나꼬레라 불렀으며, 그 셈이 오늘까지 레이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 0년 동안 지냈더라. 1 6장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 얘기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짐에 그들이 곧 그를 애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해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래골짝에 들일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며 블레셋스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꿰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천백 개씩을 내게 주리라니. 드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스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시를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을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아니라들릴라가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 때에도 사람이 방안에 매복하였더라. 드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이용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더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지 내게 말하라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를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배틀의 날씨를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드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니 삼손이 잠을 깨어 배틀의 바디와 날씨를 다 빼내니라. 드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으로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시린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아니라. 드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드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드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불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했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 깨닫지 못하였더라. 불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을 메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셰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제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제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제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의 죽인 자가 살았을 때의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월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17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니라 미가가 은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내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은 이백을 가져다. 은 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예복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오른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렘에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인으로서 거기서 거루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성읍 유다 베들렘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렘의 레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함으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윈을 거룩하게 구별하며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윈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